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문티비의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 아나운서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전원 모두에게 우리 삼천 원을 드리는 이벤트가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자, 역시나 마이데이터 자산관리 등록해주시면 백 퍼센트 금융쿠폰이 지급이 되는 건데요. 자, 어떤 건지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이데이터 자산 연결 아시죠? 그거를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분은 좀 조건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응모하기 무조건 필수로 눌러주시고 케이비 마이데이터 자산 연결하기까지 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신규 자산을 자, 조건이 이번에 생겼습니다. 일 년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다른 건 필요 없고 일 년 연결만 해주시면 금융쿠폰 삼천 원권 백 퍼센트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케이비 금융쿠폰이라서 그 케이비 증권 있죠. 거기서 이제 거래하실 때 삼천 원 바로 매수가 가능하시고 또 매도 가능하셔서 삼천 원을 현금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월 이십이일부터 자, 이번 주에 나온 따끈따끈한 이벤트네요. 유월 이십일일까지 다음 달 말일 좀 전까지 가능합니다. 만 십구 세 이상 개인 고객 모두 다 가능하고요. 어, 이벤트 응모 해주신 다음에 중요한 신규 자산 일 년 동안 연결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또 이 개인정보 마케팅 활용 동의 해주시고 마이데이터 개인신용 정보 마케팅 동의, 활용 동의 필수로 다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모두 완료한 고객한테 지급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쭉쭉 내리셔서 이거 다 체크하시고, 어, 일 년 관리 선택하시면 되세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개인정보 수집 동의해 주시고 문자 서비스 안내수단 체크해 주시고요. 또 어, 마이데이터 마케팅도 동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자산 연결 일 년이 뭘까? 자, 일 년마다 자산 연결에 대한 고객 동의를 케이비에서 받고 있으니까요. 어차피 일 년 뒤에 또 이거 동의하는지 물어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 년 동의해 주시면 어, 절대 뭐 불이익 없이 그냥 가져가시면 되니까요. 유효기간 일 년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여러분들 마이데이터 자산을 연결해 주시면 끝납니다. 자, 당첨자 발표가 있습니다. 자, 대상 기간은 딱 유월 이십일일까지고 유월 이십육일에 발표가 납니다. 경품 당첨자 이거 여러분들이 완료만 하셔도 다 당첨자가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급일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이십팔일 다음 달 말일 수요일 이내에 일괄 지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천 원 그냥 무조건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전송 요기 동의 후 인증하는 것도 있으니까 이것까지 마지막 동의문까지 해주시면 완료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유의사항입니다. 자, 케이비국민은행 금융상품 거래 시에 사용하는 거고요. 쿠폰 종류에 따라서 또 상품, 가능한 상품이나 사용 기간 같은 거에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쿠폰함 경로. 케이비 스타뱅킹에 로그인 하신 다음에 상단에 케이비 월렛 아이콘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쿠폰함 들어가셔서 금융 쿠폰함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쿠폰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케이비 월렛에 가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어요. 이 순서대로 하-, 진행하시면 아마 무리 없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리고 쿠폰 사용 후에 일정 기간 이내에 해당 상품 해지하거나 또 거래 취소하는 경우에 사용한 쿠폰은 현금으로 지급되진 않고요. 쿠폰으로 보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선물, 현금으로 교환, 환불, 재판매 불가하고요. 사용기간 만료 후에는 쿠폰 사용 및 사용기간 연장이 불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당 한 개의 쿠폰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유의해 주시면서 여러분들 오늘, 어, 모두에게 삼천 원을 드리는 이벤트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거의 다 뭐 추첨제거나 아니면 선착순이거나 한데 이번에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삼천 원은 전원에게 지급하니까요. 오늘 도전해 주시고 다음 달에 삼천 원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또 저는 다음에 유익한 앱테크 가지고 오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안녕.